네, 변화의 시대, 선택과 집중 전략은 여전히 유효한가? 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임용고시에는 두 가지 학습법이 있는데요. 첫째, 모든 내용을 다 공부하는 방법과 둘째, 기출 분석을 토대로 해서 합리적 시험 범위를 정한 뒤 완벽히 내 것으로 만드는 방법이 있는데, 저는 이 두 번째 방법을 선택과 집중 전략이라고 하고, 저는 이 방법을 추구하는 사람입니다. 자, 선생님들, 이십오 학년도 전에 이십사 학년도까지는요, 문제 난이도가 평범한 편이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은 그때까지는 둘 중에서 어느 방법이 더 유리했을까요? 당연히 두 번째 방법이 훨씬 유리했었겠죠. 자, 그런데 이십오 학년도에 들어와서 그러더니 이십육 학년도까지도 지엽적 문제 출제 비율이 예년보다 약간 증가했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자, 어, 그러면은 앞으로는 모든 내용을 다 공부하는 식으로 공부 방법을 바꿔야 하는 것은 아닐까라는 의문이 생길 수도 있어서, 자, 이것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선생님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요, 변화의 시대에도 선택과 집중 전략은 여전히 유효하고 여전히 강력하다라는 것이 결론입니다. 자, 제가 이러한 주장을 하기 위해서는 이 주장이 맞다는 것을 입증해 드려야 되잖아요. 자, 그래서 어떤 논리적인 이유를 들어서 설명하기 위해서 제가 논리적인 이유도 준비를 해왔습니다만, 이유를 제시해 드리기에 앞서서 일단 결과로 한번 먼저 입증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자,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십오 학년도에 예년보다 어, 지엽적 문제 출제 비율이 좀 증가했었어요. 자, 그러니까 시험 후에 수험생들 사이에서 어, 시험이 이러면 많은 내용을 공부한 사람한테 조금 더 유리한 결과가 나오는 게 아닐까라는 염려가 있었을 수도 있는데, 자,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자, 선생님들, 음, 제가 그 이제 강의를 수년간 강의를 해오다 보니까는요, 이월달, 어, 최종 합격자 발표가 나는 이월달과 스승의 날이 있는 오월달이 되면 합격자 선생님들 중에서 몇몇 선생님들께서 저한테 인사하시겠다고 찾아와 주시는, 너무 감사하게도 찾아와 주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 노량진으로 오시면 <laughs> 네, 제가 이렇게 밥 사드리면서 작년에 공부했던 이야기도 나누고 또 올해 영양교사로 어떻게 지내시는지 그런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갖습니다. 자, 근데 그렇게 찾아오셔서 어, 선생님들 해주시는 말씀을 듣다 보면 이런 이야기를 해주세요. 그 동기 모임을 하셨대요. 그 합격자 동기 모임을 하셨는데 그 처음 만나는 사람들끼리 처음 만나면 조금 어색하니까 아이스 브레이킹을 하기 위해서, 그 어색함을 깨기 위해서 그 처음으로 조금 그 하시는 대화가 선생님은 어디 강의 들으셨어요? 이런 질문으로 서로 대화를 시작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어디 강의 들으셨어요? 하다 보면 어, 저 심재범 하다 보면 어, 저도, 그다음에 옆에서도 어, 저도 하다 보면 그 제 수강생 합격자분들이 너무 많으셔서 마치 동창회를 하는 기분이었다, 이런 말씀들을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 특히 초수생 합격자 분들만 놓고 봤을 때는 제 수강생 합격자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더라라는 말씀들을 해주시거든요. 제가 사실 이 이야기를 매년 좀 들어오는 편이었었는데 그 지엽적 문제 출제 비율이 올라갔다고 하는 이 이십오 학년도에도 마찬가지로 이십오 학년도 합격자 선생님들께서 오셔가지고 이런 이야기를 똑같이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어, 문제가 좀 지엽적 문제 출제 비율이 증가했다고 하더라도 여전히 결과는 마찬가지였고 여전히 선택과 집중 전략은 유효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제가 하나를 더 보여드리면, 자, 이거는 우리 카페에 올라와 있는 어느 합격자분의 합격 수기입니다. 자, 잠깐 내용을 한번 같이 보시면은, 네, 학부 때 공부 열심히 안 하셨대요. 그래서 no base 상태로 시작을 했는데 제가 제시하는 선택과 집중 전략을 따르려고 했고, 어, 어떤 본인의 고집을 버리고, 어, 제가 강조하는 그런 부분들을 충실히 따르셨대요. 그래서 너무 지엽적인 부분들은 그냥 에이 다 틀리자 이렇게 마음 먹고 제가 강조했던 그런 이론들을 좀 확실하게 공부를 하셔서 본인이 공부하신 데서 나온 문제는 확실하게 다 쓰자, 이런 전략을 취하셨다고 하거든요. 자, 이 수기를 보면은 뭐 만점 받겠다 이런 욕심 부리시진 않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아주 지엽적인 건 좀 틀릴 거야, 내가 아는 건 확실히 맞힐 거야, 이런 전략을 쓰신 건데요. 자, 이 선생님 이제 물론 합격 수기인데 어떤 결과가 나오셨을까요? 선생님들, 어, 인천 선생님이신데 이십오 학년도에 인천 지역 일 차 커트라인이 전국에서 두 번째로 높았었습니다. 그런데 이 선생님께서 인천에서 수석하셨습니다. 자, 이런 결과를 통해서 어, 변화의 시대에도 선택과 집중 전략이 여전히 유효하다라는 것을 제가 이제 결과를 통해서 조금 보여드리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선생님들, 제가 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약간 저의 성과 같은 것들을 조금 보여드리면서 본의 아니게 조금, 어, 자기 자랑 시간을 조금 가져본 느낌도 있어서 조금, 네, 송구스럽기도 한데요.
네, 이제 선생님들께서 어떤 공부 전략을, 올바른 공부 전략을 선택하실 수 있, 있도록 그 선택과 집중 전략이 여전히 유효하다라는 주장을 하기 위해서 어떤 결과물을 조금 보여드리는 시간을 갖다 보니까 네, 제가 약간 송구스럽게 자기 자랑 시간을 조금 가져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들 궁금하실 수 있죠. 어? 변화의 시대에도 선택과 집중 전략이 여전히 유효했고 이러한 좋은 결과들이 나왔는데, 아, 교수님 그러면 궁금해요. 왜 어떤 이유 때문에 지엽적 문제 출제 비율이 증가했음에도 불구하고 선택과 집중 전략이 여전히 유효하고 강력한 것이었습니까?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라고 궁금하실 수가 있어서요. 제가 지금부터는 이유를 들어서 한번 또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일 번 인간의 능력으로 모든 이론을 다 암기할 수 있는가? 자, 선생님들, 임용고시는요, 시험 범위가 방대합니다. 자, 그런데 현실적인 인간의 학습 능력을 고려했을 때 방대한 내용을 모두 다 완벽하게 암기하는 것이 가능할까요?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선생님들, 많은 내용을 공부하다가 보면은요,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 보는데 시간이 많이 걸릴 거잖아요. 그렇다 보면은 반복하는 횟수, 우리가 이 반복하는 횟수를 회독수라고 하는데 회독수가 줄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여러 번 반복하지 못하다 보니까 그 많은 내용들에 대해서 완전하게 내 것으로 만들기 좀 어려워지거든요. 그러다 보면 이 전반적 부실화라는 것이 초래될 수가 있어요. 선생님들, 만약에 어떤 학생이 모든 내용을 다 공부하겠어 라고 결심을 했을 때는 어떤 이유, 어떤 목표 때문에 그렇게 모든 내용을 다 공부하기로 결심한 걸까요? 하나도 빠짐없이 공부해서 나는 만점 받겠어, 나는 고득점 하겠어, 이런 목표가 있으니까 모든 내용을 다 공부하기로 결심한 거 아닐까요? 자, 그랬는데요. 자, 그렇게 많은 내용을 모두 다 암기하는 것에 도전하다 보면 목표했었던 만점, 고득점이 나올 가능성보다 오히려 거꾸로 어떤 일이 생길 수 있냐면, 심지어 중요한 이론에서 나온 문제조차도 맞히지 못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자, 그래서 어, 시험장에 가셔서 어떤 문제를 마주했을 때 어떤 생각이 드실 수 있냐면, 문제를 보면 어, 이거 내가 공부했었던 문제인데 하면서 막상 답이 써지지는 않는 그런 현상이 나타날 수도 있고요. 자, 그래서 어, 이런 방식으로 열심히 공부를 하시다가 전반적 부실화가 초래되시면은 열심히 공부한 나와 그리고 옆에서 공부를 게을리했던 내 친구가 막상 시험을 보면 둘이 점수가 비슷하게 나오는 어, 이제 그런 슬픈 상황도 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반면 선생님들 선택과 집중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일단 합리적인 양을 딱 정해서 공부하는 것이다 보니까 회독이, 반복이 늘어나겠죠? 그러면서 공부 완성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내가 공부한 데서 나온 문제는 맞힐 가능성이 높아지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지엽적 문제는 당락에 얼마나 영향을 주는가라는 것인데요. 자, 어떤 지엽적 문제가 나왔어요. 그랬는데 그 지엽적 문제를 풀기 위한 이론이 어떤 뭐 특정 교재에만 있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죠. 그러면은 학생들 사이에서는 어, 그 교재로 공부한 사람들이 조금 유리했을까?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 자, 그 교재를 본 사람들이 유리했을까라는 생각을 한다라는 것은 그 교재를 보면 그 문제를 맞힐 것이다. 그 지엽적인 문제를 그 교재를 본 사람들은 맞췄을 것이다 라고 가정하기 때문에 유리했을까라고 하는 어떤 생각을 해보는 것이잖아요. 자, 그러면 진짜 그럴까요? 그런 책으로 공부를 하면 그 문제를 맞힐 수 있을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선생님들, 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매년 가채점이라는 것을 하고 있거든요. 제가 선생님들 시험 보시기 전에 제 수강생들 한, 어, 제 수강생들과 그 다음에 그 제 강의를 별로 듣지 않았던 학생들을 이제 골고루 이렇게, 어, 가채점 대상자로 모집을 해가지고 그 일 차 시험이 끝나면 토요일, 일요일 사이에 선생님들의 어떤 실제 쓰신 복기 답안을 제출받아서 제가 가채점을 한 다음에 어, 어떤 몇 번 문제는 맞았고 몇 번은 틀렸고 그래서 일 차 점수가 이 정도 나오실 것 같아요 라고 하는 성적표를 만들어서 이렇게 개인적으로 발송을 해드리는 그런 가채점 작업을 매년 하고 있, 있는데요. 그러다 보면 모든 문제에 대해서 정답률이라고 하는 것이 분석 가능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런 정답률 분석을 해보잖아요. 그러면 지엽적 문제의 경우는 정답률이 매우 낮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뭐 어떤 책으로 공부를 했건 어, 누구라도 그런 지엽적인 문제는 맞히기가 매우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왜 그러냐? 그 책에는 그 이론이 있었는데 왜 못 맞췄냐라고 하면은요. 자, 어떤 지엽적 이론이 특정 교재에 수록되어 있었더라도 학생들이 공부를 하다 보면 막상 그런 것까지 주목을 해서 완전 마스터해서 점수로까지 연결시키는 사람은 드물다는 뜻입니다. 선생님들, 그래서요, 이렇게 점수로 연결시키지 못하는 선에서 끝나면 뭐 그나마 괜찮은데요. 이렇게 하다 보면 또 부작용이 따를 수가 있어요. 어떤 거냐면 자, 자, 그러면 어차피 내 것으로 만들어서 점수로 연결시키지 못했지만 어쨌거나 그 이론을 몇 차례 정도 반복해서 보긴 봤을 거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그런 것들을 보는 어떤 보느라 투자했던 시간들이 점수로 연결을 못 시키면 결국 다 그게 시간 낭비가 되어 버린다는 것이, 어, 것이거든요. 자, 그러나 만약에 선택과 집중을 한 사람은 어땠을까요? 출제 가능성이 낮은 이론이나 어, 출제되더라도 어차피 정답률이 낮게 나와서 당락에 영향을 주지 않는 그런 이론들은 애초에 조금 제외를 하고 하다 보니까 중요 이론들에 대해서 반복해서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확보된다. 이런 것을 좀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 우리 시험이라고 하는 게 만점을 받아야만 합격할 수 있는 시험인가라는 것도 생각해 보고 싶은데요. 자, 만약에 만점에 어떤 육박할 정도로 뭐 높은 점수를 받아야만 합격할 수 있는 시험이 맞다라고 하면은요, 우리가 울며 겨자 먹기로 방대한 양을 공부하는 것에 도전을 해야만 할 것입니다. 그런데 선생님들, 합격 컷을 한번 분석을 해보면, 합격 컷은요, 합격 컷을 분석해보면 우리 시험은 누구나 틀리는 문제는 틀리더라도 맞춰야 하는 문제를 실수 없이 맞히면 합격할 수 있는 시험, 그게 임용고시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낼 수가 있는데요. 자, 그래서 만약에 어떤 수험생 분이 불합격했다라고 할 때에 그분께서 그 지엽적 문제를 틀려서 불합격하는 것이 아니라 맞춰야 하는 문제를 맞히지 못할 때 불합격하는 것이다 라고 네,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고 하면 선생님들, 우리 시험이 어차피 만점을 받아야만 합격하는 시험도 아닌데 만점을 욕심내다가 회독수가 줄어서 전반적인 초래할, 어, 전반적인 부실화를 초래할 수 있는 그런 공부법과 합리적인 시험 범위를 딱 정한 뒤에, 선생님 근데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여기서 말하는 합리적 양이라는 것이 결코 적은 양을 의미하는 건 아닙니다. 막상 공부를 해보시면 합리적인 양이라고 하는 것도 결코 적지는 않아요. 근데 어쨌거나 합리적으로 양을 딱 정한 다음에 반복을 많이 해서 회독을 늘려서 공부 완성도를 높여서 내가 공부한 데서 나온 문제는 다 마치겠다라는 것을 목표로 하는 공부법, 이 두 가지 방법 중에서 어차피 우리 시험은 만점을 받아야 합격하는 시험도 아닌데 이 두 가지 중에서 어느 것이 더 단기 합격을 위한 어, 효율적인, 뭐 효과적인 공부 방법일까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당연히 이 방법이 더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이제 결론을 한번 내보려고 합니다. 자, 선생님들, 모든 내용을 완벽하게 마스터하는 방법이라고 하면은요, 글쎄 몇 년의 시간이 걸릴지 사실 잘 모르겠고요. 저 개인적으로는 몇 년을 투자한다고 한들 모든 내용을 완벽하게 암기하는 게 가능은 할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자, 이런 방법보다는 아주 효율적으로 선택과 집중이라는 전략을 통해서 공부를 해야 선생님들께서 힘든 수험 생활을 빨리 끝내고 단기에 합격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변화의 시대에도 선택과 집중 전략은 여전히 유효하고 여전히 강력하다라는 그런 어떤 주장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이 주장을 하기 위해서 제가 어떤 그동안의 성과, 그 문제가 조금 지엽적 문제 출제 비율이 올라갔었다고 하는 이십오 학년도의 어떤 성과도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논리적인 이유들을 통해서 이러한 주장을 조금 입증해 드렸는데요. 선생님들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더 드리고 자, 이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 제가 그렇다고 해서 선생님들께 지엽적인 그런 이론들에 대해서 모든 수험생 다 하시지 마세요 라는 건 아닙니다. 자, 만약에 본인께서 암기 능력이 아주 뛰어나시거나 뭐 어떤 공부 내공이 뛰어나시다고 하면은, 그러면은 뭐 본인께서 여력이 되시면 지엽적인 이론들도 공부해 보시면 좋죠. 자, 그런데 선생님들 만약에 이럴 수 있어요. 우리가 어, 처음에는 할 수 있겠지라고 생각해서 모든 내용 공부하기에 도전을 하더라도요, 막상 또 하다 보면 어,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라고 라는 생각이 들면서 좀 후회를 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 중에서 좀 어, 공부 내공도 있고 만점 욕심도 나고 해서 지엽적인 내용을 공부하고자 하신다면은요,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처음부터 뭐 중요한 거 안 중요한 거 막 다 섞어서 공부하는 게 아니라 일단 초반에는 중요한 내용 위주로 공부를 먼저 싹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해보시고 나서 그게 안전하게 다 끝난다. 자, 다 끝났다. 중요한 건 내가 다 마칠 수 있다. 이런 어, 느낌이 오시면 뭐 만약에 좀 지엽적인 것들 공부하고자 하시면 그 뒤에 이렇게 우선순위를 정해서 공부하시는 것이 좋겠다. 자, 이런 말씀 드리면서 자, 이번 영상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